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차량용 내비게이션으로 모바일 내비게이션을 가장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거치를 해야 되는 내비게이션과는 달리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길 안내 정보를 받아볼 수 있어서 좀 더 편하고 차량 대시보드에 뭘 올려놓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모바일 환경이 좀 급속도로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티맵 문제, 광고, 음성 광고까지 좀 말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초창기 티맵이 출시를 했을 때는 길 안내가 굉장히 좋았는데 사용자도 많아지고 타 통신사까지 범위를 넓혀버리면서 이 사용자 유입이 많으면 좀 더 정확해지고 개선이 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길 안내에 문제점이 많다는 얘기를 커뮤니티나 온라인을 통해서 쉽지 않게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티맵을 벗어나서 뭐 카카오나 네이버, 모바일 아틀란, 맵피까지도 여러 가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 티맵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다양한 맵을 다 사용을 했지만 정말 눈에 안 들어와요. 스마트폰 화면에서 좀 더 심플하고 깔끔하게 보여주는 장점은 있지만 이동 동선이나 갈림길, 운전을 하면서 내비게이션을 바라봤을 때 짧은 순간에도 길 안내가 확실하게 눈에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파인드라이브나 아틀란만큼의 편의성이 모바일에서는 제공하지 않고 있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디테일한 쓰리디 렌더링 표현을 간소화시키고 길 검색에 대한 안내, 길만 쭉 보여주는 거를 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거를 간소화해 놓은 부분 때문에 초행길이나 처음 가는 길, 좀 복잡한 교차로가 진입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좀 많이 버벅이게 되더라고요. 오프 아틀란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별도로 단말기와 맵이 탑재된 내비게이션 기기를 구입을 해서 사용하는 기기를 그렇게 읽혔는데, 스마트폰에 오프라인 아틀란 맵을 설치를 해서 길 안내를 받는 분들도 많고 저 역시도 지금 이렇게 쓰고 있어요. 왜 굳이 모바일이 발전을 많이 했는데 오래된 내비게이션 맵을 사용을 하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렌더링이나 지도 표현력에서만큼은 아틀란이나 파인드라이브가 가장 좋습니다. 현재까지도요. 아무래도 모바일에 최적화된 모바일 내비게이션에 비해서 데이터 양도 훨씬 많고 풍부하기도 한데, 이게 조금 하향 산업이 된 이유는 단말기를 같이 구입을 해야 된다는 점, 시거잭을 연결해서 대시보드에 올려놓고 사용을 해야 된다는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전방 시야를 가리잖아요. 현기차를 보면 아예 기본적으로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는 성능이 안 좋다는 얘기가 좀 많았지만 맵 자체는 상당히 안 좋지만 길 검색만큼은 아틀란이나 파인드라이브만큼 충분히 길 검색의 만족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돈을 주고 구입하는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하향 추세로 좀 바뀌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모바일 내비게이션 티맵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더더욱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는데, 아틀란 내비게이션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설치를 해서 사용하냐 의아해 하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아틀란 맵이 제일 눈에 잘 들어오고 꽤 오랫동안 썼었어요. 십 년 넘게 쓰다 보니까 가장 직관적이고 내가 가는 동선에 따라서 교차로의 진행 주행 차선부터 갈림길 이런 모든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지금도 어떻게 하면 이걸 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했었어요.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굳이 단말기를 구입하지 않고 온라인에 아틀란 지도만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용 뭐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해외 직구를 해서 차에 장착을 한 분들이 그 맵 지도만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별도의 지도를 판매를 하고 있고, 뭐 아틀란 파이브 하이브리드 맵을 사용하고 있는 기존 단말기 또는 파인드라이브 에이아이 투 이런 여러 가지 단말기에서 맵만을 가지고 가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번거롭고 거추장스럽지만 오히려 내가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차량 자체가 센터 fascia가 좀 낮게 되어 있어서 운전을 하면서 내비를 살짝 살짝 보면서 빠질 갈림길이나 빠지는 길만 확인을 하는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는데, 아무래도 시선이 바닥으로 이렇게 살짝 떨어지다 보니까 전방주시에 조금 불편을 느꼈습니다. 아마 그래서 최근 차들을 보면은 디스플레이가 센터 fascia 하단에 있는 게 아니라 운전자의 눈높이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도록 디스플레이의 위치가 운전자 눈높이까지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전방주시와 함께 내비게이션을 잠깐 잠깐 보는데 눈의 동선이 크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안전 운전을 할 수 있고 내비게이션 보는 게 좀 편할 수 있, 있는 이점이 있어서 아마 그렇게 바뀌는 것 같은데, 이렇게 설치하는 방법이 굉장히 어렵지는 않아요. 뭐 어쨌든 최근에 출시하는 파인드라이브 내비게이션 단말기 자체도 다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및 태블릿 거의 뭐 사용하는 방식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한 뭐 수정 파일, 시스템 파일 설정만 살짝 살짝 몇 개만 바꾸면은 대부분 이렇게 어렵지 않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티맵에 좀 질렸어요. 티맵에 많이 질렸고, 현재 티맵은 저도 자동차 보험 특약 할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정도 위치만 이렇게 맞춰놓고 칠십 퍼센트인가요? 칠십오 퍼센트인가요? 그것만 맞춰놓고 그 이외에는 아예 지금 쓰지를 않습니다. 좀 많이 뒤었다고 표현을 해야 되겠죠. 운전을 하면서 뭐 잘못 들어가는 길도 많았고, 일단 갈림길에서 delay가 좀 있어요. 이게 지피에스 문제인지 티맵 자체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다른 맵을 썼을 때는 그런 delay가 없는데 티맵에서만 유독 느꼈던 게, 갈림길 앞에 오기 전에 미리 갈림길의 위치 이런 걸 알려줘야 되는데 한 영 점 오 초 정도 반응이 늦다 보니까 이미 맵 화면은 갈림길을 양쪽으로 빠진 상태에서 뒤늦게 음성으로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많고, 길이 좀 막히지만 직진을 해도 되는데 굳이 빠져갖고 오십 미터 직진해갖고 다시 막히는 길로 들어오게끔 알려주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티맵을 신뢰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는 갑자기 하다가 음성 광고가 나오길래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안전을 담보라는 내비게이션인데 거기다 음성 광고까지 넣을 정도면은 싸이월드도 그렇고 네이트도 그렇고 아, 이거 점점 갈수록 이상해져요.
빅데이터를 모아놨으면 그걸 잘 활용해야 되는데 그걸 광고 수단으로만 쓰려고 하는 그런 것이 참 예나 지금이나 크게 변한 게 없고, 일단 뭐 길 안내 자체가 제가 너무 많이 뒤였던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아예 버리고, 뭐 카카오나 뭐 네이버 지도, 맵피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유아이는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거는 사용 잘 오랫동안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이 있을까 싶어서 보니까 이제 아틀란, 기존의 오프라인 아틀란 자체 맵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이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왜 이미 예전에 파인드라이브 T라고 태블릿에 내비게이션을 아예 넣어서 판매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이식하는데 큰 어려움도 없고 불편함도 별로 없었습니다. 일단 선호하는 맵을 사용하는 장점은 있었고, 그리고 아직 이렇게 오프라인 맵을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 최근에 모바일 내비로만 사용하셨던 분들은 왜 굳이 오프라인 맵을 쓰려고 그러냐, 길검색 제대로 되냐 라고 하시겠지만, 내비게이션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던 업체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내비게이션의 길 안내는 오히려 더 모바일처럼 순간순간 최적길을 찾아서 가는 것보다 가장 베이스에 가깝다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빅데이터 실시간이라고 해서 지도 자체는 두 달마다 한 번씩 업데이트를 받아야 되지만 테더링이나 엘티이를 통해서 모바일 데이터를 통해서 실시간 길 안내, 길 검색도 얘도 충분히 똑같이 받아집니다. 모바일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날씨부터 모든 것을 정보를 그대로 받아주기 때문에 굳이 지도 외에 신규로 생기는 뭐 과속 카메라 기능, 방지턱 이런 거는 충분히 실시간으로 받아올 수 있어서 모바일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더 장점이라면 빅데이터 실시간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데이터 소모 일도 없이 내비게이션을 활용할 수 있다는 그 장점까지도 있습니다. 뭐 자기에게 맞는 거를 쓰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기존에 쓰고 있던 오프아틀란 너무 아깝더라고요. 대시보드에 거치해서 쓰는 게 너무 불편하고 선정리가 좀 깔끔하지 않아서 안 썼는데, 지도 맵을 그대로 안 쓰는 공기계 티맵 전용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넣어서 계속 또 활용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습니다. 혹시 모바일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많이 답답하고 좀 불편함을 느꼈, 느끼셨다면 아틀란 지도 자체는 지금 온라인에서 지도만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건 어쨌든 쓰라고 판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이렇게 는다, 이식을 한다고 해서 불법은 아닙니다. 그렇게 실제로 쓰시는 분도 많고 아틀란 측에서도 지도를 그렇게 활용하라고 지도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도만큼 화려하고 제대로 된 길 안내 받고 싶다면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구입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Everybody sing that shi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 Shit.